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어디든 누구에게든 달려가는 꿀벌 헬프비. 오늘은 제가 이 더듬이 촉수에서 이곳으로 오라는 그런 마음의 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렸어요. 지금 매미 소리도 많이 들리는 가운데 이 마음의 소리를 듣고 제가 온 이곳은 여러분들 뭐 광주 사람이면은 다 알 수 있는 지금 광주천입니다. 네, 광주천이 이렇게 쭉 있는데 최근 여름 정말 이렇게나 비가 많이 왔나 싶을 정도로 많은 그런 비가 내렸었는데요. 그 침수 관련해서 우리 광주천도 언제든지 침수 피해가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 마음의 소리들도 제가 분명히 들렸고, 오늘 또 벌써 일주일 지나니까 지금 배가 꼬르르 이렇게 해졌는데 이 부분들을 오늘 하나하나 파헤쳐가면서 해결해가면서 이 배를 다시 부풀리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현장 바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출발! 자전거도 출발한다. 이제 여기가 임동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이제 주민자치센터도 같이 있는 곳입니다. 이제 이곳을 제가 한번 방문을 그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주민자치센터 지금 이제 이렇게 적혀 있고 2층입니다. 커뮤니티 센터는 3층에 주민자치회도 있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곳 3층에 이렇게 임동 주민자치회 그리고 야구마을 임동 커뮤니티 센터 임동 그리고 세대공감 소통방 이렇게 해가지고 마련이 돼 있고, 확실히 그 야구 마을답게 이 주민자치회 문도 야구 공들이 이렇게 예쁘게 지금 그려져 있습니다. 이곳을 한번 방문을 제가 해서 회장님이 계신지 한번 직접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세요?
들어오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혹시 임동 주민자치회가 맞나요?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러면 제가 제대로 잘 찾아온 것 같은데 제가 잠깐 그쪽에 좀 가서 인사를 드려도 되겠습니까?
<laughs> 예, 예. 어서 오십시오. 그러십시오. 이리 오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맞게 잘 이렇게 찾아온 것 같은데 제 소개를 먼저 잠깐 드리면 저는 이제 광주 이곳 어디에서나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어디든 달려가서 해결을 해주려는 꿀벌 honeybee 헬프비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십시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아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또 무슨 일어나 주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예, 임동 주민자치회장 오태영입니다.
아, 회장님이십니까?
<laughs>
네, 회장님, 지금 제가 이제 자리에 이렇게 앉게 됐는데 우리 임동 주민자치회에 대해서 잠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는 2000년도에 동사무소에서 주민센터로 주민자치 활성화를 위해서 구성된 임동 주민자치회입니다. 2013년 8월 21일자로 주민자치회를 현재 시범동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지금까지 주민자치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원에서 이제 회로.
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임동이 2013년에 주민자치회가 된 게 북구에서는 이제 좀 최초로.
예. 최초 시범동으로 지정이 돼 있었죠.
그렇죠. 예. 박수하면 타이밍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2013년이면 지금 한 10년 정도가 이렇게 지났잖아요.
그렇죠.
그 10년 사이에 그 임동에 이제 어떤 그런 변화들이 있었나요?
예, 예. 저희 임동은 이제 일신 전남 방직을 주축으로 해서 광주의 도심권에 있는 마을이기도 해요. 그러나 그 일정기부터 이 자리 잡고 있는 일신 전남 방직 회사가 계속 있음으로써 지역 발전에 큰 악영향을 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마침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기 위해서 지금 일신전남방직이 다른 곳으로 이제 이전을 하고 새로운 변화를 갖고 지금 시와 또 사업자 간에 지금 결탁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 임동에서 뭐 앞으로 할 그런 사업 같은 그런 건 있을까요?
무등 경기장을 주변으로 도시 교통난 문제가 엄청나게 지금 아주 그 어려움을 겪고, 야구 경기가 펼쳐질 때면 수많은 차량들의 밀집한 과정 속에서 통행이 막히고 아주 아주 복잡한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통난이 우리 임동에는 가장 해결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2013년부터 임동이 주민자치회를 이렇게 와가지고 지금 10년 동안 많은 이렇게 또 일도 하고 하셨을 텐데 그 수상 경력이 제가 또 많이 좀 있다고 들었어요.
예.
그 구체적으로 어떤 상을 우리 임동이 수상을 하신 건가요?
예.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는 그렇고요. 근래 2018년도 전국 주민자치 박람회 지역 활성화 최우수상을 받은 바가 있고요.
야,
2021년도 전국 주민자치회 박람회 지역 활성화 분야 우수 사례 중 행정자치부 장관의 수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지금 이걸 대표적인 것만 말씀하신 거지 그 외에 또 말씀하지 않는 게 어마어마할 거 아니에요.
그 외에도 이제 사소한 상들이 많이 있는데 일일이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예.
야, 역시.
작년에도 받았죠, 우리가.
아, 작년에도 2022년에도 이렇게 또 수상을 하셨고,
작년에도 장려상. 예, 부산 주민자치 엑스포에서 우수상 또.
아, 좀 정말 이렇게 계속 우리 주민자치가, 임동 주민자치가 계속 활동을 열심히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이번엔 좀 약간 다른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그 제가 이제 오늘 이거 주민자치회를 찾아오기 전에 약간 하천 쪽을 한번 쫙 이렇게 좀 걷게 됐었거든요.
예, 예.
최근에 또 막 비도 많이 오고 약간 그랬었잖아요. 약간 침수 피해도 어느 정도 막 있었고, 그 하천 자체가 약간 좀 잡초들이 약간 무성하게 자라가지고 좀 정리가 안 된 듯한 그런 모습들도 약간 비춰지더라고요. 혹시 그런 하천 관련해서도 약간 주민자치회에서 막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계시나요?
예, 여기서 이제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지만 현장에 가셔서 보시면서 하나하나 불편한 사항이라든지 또 좀 바꿔야 될 사항이라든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러면 지금 현장에 가실 생각이신가요?
현장으로 한번 가보셔서.
제가 사실 이것 때문에 우리 회장님을 방문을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혼자 이렇게 봤는데 제가 혼자는 어떻게 같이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가 없어서 회장님과 다시 한번 그 현장을 방문을 해가지고 이것 좀 하나 살펴봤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 먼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지금 이제 저희가 방문한 이곳은 임동에서 빼놓을 수 없는, 빼먹을 수 없는 그 자랑거리 중 하나.
예.
바로 지금 이 옆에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 뭐 무등 경기장부터 시작을 하면은 엄청난 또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곳이 이제 그 역사를 이제 좀 어느 정도 더 살리고자 좀 컨텐츠화 만들고자 조성한 게 이제 야구의 거리잖아요.
그렇습니다.
야구의 거리는 언제 좀 어떤 그런 계기로 조성이 됐나요?
2017년 기아 타이거즈 후원으로 야구 거리를 조성이 돼서 이쪽에 가시다 보면 전남방직, 일신방직 이 벽에 그 벽화도, 그래, 벽화도 야구 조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선수들 벽화 막 있더라고요. 예. 오, 이쪽도 지금 이건 포토존이 지금 형성이 되는 거죠.
꼭대기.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포토존입니다. 예, 예, 예.
이쪽에서도 지금 포토존. 근데 약간 깨알인데 이 부분도 약간 좀 잡초 제거가 지금 좀 안 돼 있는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좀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여기 그러잖아요. 지금 포토존인데 어느 정도 이 안에는 좀 잡초가, 예, 약간
예, 예.
장마로 인해서
장마로 인해서, 네, 이거는 좀 조속히 좀 빨리 좀 맞습니다.
예, 조금 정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이곳을 지금 이렇게 보시면 만화로 이것저것 지금 설명이 하나하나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임동에 관해서도 조선시대 서울로 가는 길에 이런 이유 때문에 임동이라 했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데요.
예. 아, 65년에.
옛날 야구. 예. 여기가 이제 공설운동장이었어요. 무슨 경기장 완공했을 때.
예.
옛날에 공설운동장을 무슨 경기장으로 완공했을 때 이 사진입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여기가 아시다시피 1번 버스 종점이었어요.
아.
시험동에서 여기로 가는 종점.
5.18 민주항쟁 여기 또 여기 이제 기적지 사저이기도 하죠.
예, 버스 종점이 지금 이게 첨단까지 연장되고.
진짜 타이거즈는 정말 최고의 대단한 팀이었죠. 여기 딱 이렇게 나오는데 그 한국 시리즈에 나가면 무조건 우승하는 팀. 이 자부심이 진짜 무조건 있잖아요. 정말 11번 나가서 11번 모두 다 우승한, 준우승이 없는. 야구장에 와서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곳 야구의 거리도 한번 쭉 둘러보는 것도 굉장히 하나의 그 연계돼가지고 좋은 콘텐츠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해설사를 동원해서라도 홍보를 좀 할 수 있도록 그런 방법도 좀 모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예. 오, 괜찮은데요? 해설사분은 어떻게 해가지고 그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더운 날씨에서도 서울 강원도에서도 오거든요. 정말로. 예. 그러면 지금 이제 저희가 여기 넘는 순간부터 이제 본격적인 야구의 거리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이제 여기서부터 야구 유명한 선수 김봉현 선수를 비롯해서, 예, 그렇죠.
이게 지금 아까 그 말씀하신 아, 1908, 예, 우승 엠블럼이랑 당시 MVP 이제 김봉현 해가지고, 예, 초대 홈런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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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laughs> 지금 이건 이제 86년 당시에, 예, 코리안 시리즈.
<laughs> 김정수 MVP, 예, VS, 예.
이게 지금 이거 저 느낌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11개 있네요.
<laughs> 예,
<laughs> 예, 한국 시리즈 우승할 때마다 지금 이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
예.
여기만 이렇게 걸어도 정말 타이거즈의 역사를 한번 한번 쭉 이렇게 훑어볼 수 있는, 다시 상기시킬 수 있는 약간 그런 거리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 쭉 올라가시면 이제 벽보를 비롯해서 또 이제 그 개인의 그 모습을 담은 그 사진, 그렇죠.
네. 아, 그 선수들이 이제 개인 뭐 치는 모습이랑 뭐 던지는 모습 이런 거 있나요?
예. 그 모습을 또 이 그 뭔가 형상화시킨 동상이 있습니다. 예.
저희가 어느 정도 좀 문제를 해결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는 하천을 지금 직접 회장님과 같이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 회장님 그 저쪽은 또 서구고 이쪽은 또 북구라면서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북구와 서구와의 관리 차원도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수목이라든지 잡초 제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안 돼 있잖아요.
예. 진짜 말씀하신 대로 바로 징검다리 건너 하나잖아요.
예,
그런데 좀 뭔가 그래도 이쪽 잔디가 어느 정도 정돈이 돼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저기가 가능하면 여기도 가능한 거 하잖아요, 무조건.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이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만 저희가 또 신경을 쓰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닐까 좀 생각이 들면서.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게 이게 그 일에 대한 것은 일원화시켜서 서구나 서구 쪽이나 우리 북구 쪽이나 똑같은 모습으로 이 하천 모든 것들이 정비가 됐으면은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정말 기록적인 폭우가 계속 이렇게 쏟아졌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7월 한 달 동안 정말 많이 쏟아졌는데, 우리 임동 같은 경우는 이 천변에 천이 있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고 할 때 좀 침수 피해가 날 수도 있는 약간 그런 상황들이 좀 있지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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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지금 광주천에 좀 내려다 보면 저기 지금 광천교가 있는데요. 배가 그 모래섬 같이 이렇게 뚝이 하나 쌓여 있어요. 이 그 천 안에 가서.
네.
그래서 그 천이 신안천 쪽으로 역류가 돼가지고 용봉동이나 신안동이나 그쪽에 침수 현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모래섬 있는 쪽으로 한번 우리가 한번 둘러보고 확인을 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가시죠. 저희가 지금 이곳 현장에 딱 와서 제가 느꼈던 게, 이제 저희의 뭐 이런 오디오나 저희의 이미지는 다 이 카메라에 다 담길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여기 이곳 현장에서 나고 있는 이 악취는 카메라에 담길 수가 없는데 굉장히 지금 악취가 좀 많이 심하게 나는 것 같아요.
쥐가 아주 심하게 지금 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비가 올 때는 빗물이 흐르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비가 안 올 때는 물이 고여있기 때문에 더 그 물이 썩어서 악취가 납니다.
네네.
그래서 이 천도 상시 물이 흐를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라든지 그런 조치를 해주었으면은 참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앞으로 좀 원활하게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은 없을까요? 지금 이쪽도 보면은 발도 뭔가 담그기 약간 좀 그런 약간 그런 물들이 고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물을 흘리게 만드는 방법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그래서 그러면 좀 더 쾌적한 환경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 이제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쪽 이제 천이 그 북구, 서구 관할 구역 안에서 법적인 약간 그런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약간 그런, 예, 그런 사안들, 그런 부분들을 저희는 이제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정확히 알고 계시는 헬프비를 항상 도와주는 변호사님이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분께 제가 한번 전화를 한번 드려볼게요.
한번 그렇게 해보시죠.
예. 네, 변호사님, 헬프비입니다. 네, 아, 지금 통화 혹시 가능하시나요? 아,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의 전화를 이렇게 성심성의껏 바쁘신 가운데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름 아니라 제가 이제 오늘은 그 임동에 왔어요. 임동에 이제 와가지고 하천 관련해서 쭉 이렇게 한번 돌아봤는데, 이곳 하천의 이제 뭐 쓰레기 문제나 뭐 악취 문제는 이제 일단 내비두고, 가장 좀 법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징검다리 하나가 있는데 이 징검다리를 안 건너면 이제 다른 지자체, 그리고 이제 건너면 이곳 북구 임동, 지금 이런 상황인데 이게 국가 하천이거든요. 근데 이 국가 하천 속에 이 서로 관할 구가 같이 들어가 있는 상황 속에 이게 예산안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가지고 이게 앞으로 좀 정비 사업을 할 때 어떤 뭐 5대5가 뭐 돼야 되는 건지 약간 그런 서로 협력해야 되는 건지 그런 부분들이 법적으로 궁금해가지고 우리 변호사님 자문을 구하려고 지금 연락을 드렸습니다.
광주천은 2020년 1월부터 국가하천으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해 바로 큰 물난리가 난 적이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당시 양동시장이 큰 피해를 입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당시 광주시장은 이와 같은 피해에 따라 국가에 광주시를 특별재난 선포지역으로 선포해달라고 요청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집중호우로 광주천의 범람과 침수 피해가 났었습니다.
이와 같이 광주천은 계속되는 범람과 침수 등으로 큰 피해가 예상되는 지역이므로 앞으로 적극적인 예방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광주천이 국가하천으로 승격되었다는 것은 국가까지 잘 나서서 관리하겠다는 취지이므로 승격되었다고 해서 광주시가 관리 주체에서 빠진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국가의 담당청은 익산지방국토관리청입니다. 이와 같이 국가와 광주시 모두 관리 주체에 해당하고 우선적인 관리 주체는 여전히 광주시로 생각됩니다. 국가하천으로 승격된 이후에 관리 주체가 모호하여 오히려 관리가 잘 되지 않는다는 비판들이 많습니다. 이는 광주시와 국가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개선해야 할 문제입니다. 헬프미님이 말씀하신 대로 만약 광주천의 관리나 보수가 필요한 경우에는 일단은 광주시에 관리 요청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범람으로 인한 피해가 크게 발생한 경우에는 광주시 또는 국가에 피해 보상 요청을 해야 합니다. 만약 광주시 등이 이에 응하지 않을 경우에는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최근인 2022년 10월경 전주지방법원에서 집중호우에 만전을 기하지 않은 전주시에 침수피해금 3,900만 원을 배상하라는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최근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많아 이와 같은 국가배상 소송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정말 좋은 명쾌한 솔로몬 같은 답변 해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런 일들 약간 법적으로 궁금한데 해결하지 못한 일들 있으면 우리 변호사님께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이곳 임동에 와서 천변을 쫙 이렇게 먼저 걸어봤었어요. 먼저 이렇게 걸어보는데 약간의 악취도 이렇게 났었고, 그런 부분들을 우리 임동 주민자치센터에 와서 회장님께 이야기를 드리고 또 회장님과 함께 어느 정도 천변을 쭉 이렇게 지나가면서 해결을 하려고 많이 좀 돌아봤는데, 우리 북구 임동과 징검다리 하나만 건너가면은 관할 지역이 달라지는 그런 약간 법적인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사안들도 오늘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임동하면은 이제 정말 야구를 빼먹을 수 없죠. 야구를 빼먹을 수 없는데 이거 야구의 거리도 한번 쭉 이렇게 둘러보면서 오늘 임동에 관해서 많은 자랑거리나 그리고 또 해결해야 될 민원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제가 직접 우리 회장님과 돌아다니면서 많이 습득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우리 변호사님의 또 도움을 받아서 어느 정도 문제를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실마리를 또 갖게 되지 않았나 하는 약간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제 다음에도, 다음 주에도 또 그 다다음 주에도 우리 광주에서 누군가 어디선가 어떤 무슨 일이 생기면 제가 이렇게 항상 달려가는 꿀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헬프비가 여러분들을 위해 달려가겠습니다. 궁금한 건 누구한테? 나에게 물어보란께!